안녕하세요. 이십일 개월 아들 키우고 있는 하늘이 엄마입니다.
욕실이요? 욕실 청소 안 했는데?
아, 잠깐이면 돼요, 잠깐만.
아니요, 안 돼요.
아, 잠깐이면 돼요. 아, 괜찮아요.
Body wash요? Body wash?
이거, 그럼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
이거 이런 색을 띠면 무슨 의미인가요?
이 색은 염기성을 뜻해요. 염기성은 우리 아이 피부에게 맞지 않아요. 그렇다면 이걸 한번 써보세요.
오마이베이비? 이게 뭐예요?
아기 피부는 모두 다 약산성 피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약산성 제품을 사용해야 돼요. 지금 보여주고 있는 오마이베이비는 약산성 비누, 마지막 일 그램까지 약산성 비누입니다.
어, 이건 색깔이 별로 변하지 않네요? 저도 신경 쓴다고 body wash나 로션 같은 걸 신경 많이 썼는데 제가 신경 못 쓴 부분이에요. 이렇게까지 나올 줄 몰랐어요.
사용해주세요. 네. 네, 일반적인 유아 제품의 사용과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네. 아기가 피부가 조금 연약하다라고 하신다면 엄마의 손을 이용을 해서 거품을 먼저 내주세요.
네.
상체에 한 번, 하체에 한 번 발라주세요. 샤워기보다는 바가지를 이용하셔서 물을 부어주시면서 톡톡톡 두드려주세요.
네. 네, 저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 아까 또 언니가 리트머스 종이에 실험해줬잖아요. 그때 저는 믿음이 확 가더라고요. 모든 엄마들이 다 똑같이 아이에게 좋은 제품 쓰고 싶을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아이한테 계속 오마이베이비 사용하려고요. 그럼요. 저는 백 퍼센트. 지금 또 이제 맘카페 모임이 있어서 갈 건데 거기 언니들한테도 소개해주려고요.
저희 가볼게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빠이빠이, 빠이빠이, 빠이빠이. 오마이베이비 잘 쓸게요.
우리 피부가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했을 때가 약산성 상태예요. 이 약산성 상태일 때 피지막을 형성해서 박테리아 및 각종 세균의 침입으로부터 우리 표피면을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약산성 상태일 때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우리 오마이베이비 비누는 어, 강력한 향균력과 산성 보호막을 형성하여 가장 이상적인 표피면을 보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오마이베이비 비누는 마지막 일 그램까지도 약산성이라는 걸.